윤석열 대통령이 공수처의 사실상 최후 통첩이었던 세 번째 출석 요구에도 오늘 조사받으러 나오지 않았습니다. 공수처는 윤 대통령 신병을 확보하기 위해서 체포영장 청구도 검토하고 있는 걸로 알려졌습니다. 조윤하 기자가 보도합니다.
내란 혐의 등을 받고 있는 윤석열 대통령에게 공수처가 피의자 조사를 받으라고 출석을 요구한 시간은 오늘 오전 10시입니다. 공수처는 조사 일정을 비워둔 채 윤 대통령의 출석을 기다렸지만 10시가 지나도록 윤 대통령은 정부 과천청사에 출석하지 않았습니다. 지난 18일, 25일에 이어 최후 통첩 성격이 짙은 세 번째 출석 요구에도 응하지 않으며 사실상 공수처 조사를 거부한 겁니다. 공수처는 윤 대통령의 불출석에 대해 향후 조치에 대해 검토 후 결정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뚜렷한 명분 없이 출석 요구를 세 번 거부한 만큼 다음 수순은 체포영장 청구를 포함한 강제 수사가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하지만 윤 대통령 측은 여전히 공수처가 내란죄를 수사할 권한이 없고 지금까지 공수처가 출석을 요구한 건 25일과 29일 두 번뿐이란 주장을 고수하고 있습니다. 또 변호인 선임계 역시 제출하지 않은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수사권이 과연 어느 기관에 있느냐 하는 문제에서도 해석의 여지가 많았고.
이에 대해 공수처는 세 번 모두 공수처 주임검사 명의로 출석 요구서가 나갔다며 윤 대통령 측 주장을 정면으로 반박했습니다. 김용현 전 국방장관을 기소한 검찰로부터 어제 조서를 넘겨받은 공수처는 경찰과의 실무협의를 통해 윤 대통령에 대해 체포영장을 청구할지 한 번 더 출석 요구를 할지 결정할 방침입니다. SBS 조윤하입니다.